안녕하세요, 미니러브입니다. 제가 오늘은 제 미니어처 용품 소개를 해보려고 해요. 먼저 팬시 지퍼백입니다. 팬시 지퍼백 얼마 남지가 않았어요. 그 다음 집게, 핀셋이죠. 도르코 칼입니다. 도르코 칼. 보시면 초점을 좀 맞출게요. 도르코 칼이에요. 보이시죠? 도르코 칼이고 여기는 보시면 붓입니다. 붓. 근데 제가 지금 초보라 가지고 오늘 처음 동영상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건 둥그런 붓이고요. 이거 두 개는 네모난 붓입니다. 그 다음 이건 스푼이고요. 스푼. 이거 형광펜이 제가 형광펜이 안 나와서 서클 컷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건 제가 이름은 모르는데 양쪽에 송곳이 있어요. 이건 손은 조심해야 되지만 쓸만해요, 나름. 그 다음 소개할 거는 목공풀과 물풀입니다. 이건 그냥 소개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목공풀, 물풀 똑같은 목공풀, 물풀이니까. 그쵸? 그 다음 천점이 원래 여기 꽉 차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동생이 있는데 제 동생이 이제 이 반, 3분의 2 이거밖에 안 남긴 거예요. 하고 뚜껑을 열어놨어요. 그래, 아이고, 뚜껑을 열어놔가지고 이게 좀 굳었는데 그래도 얼마 안 남았으니까 제가 이걸 다 쓰고 난 뒤에 새로 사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 다음 레진이에요. 레진. 보이시죠? 레진. 제가 여기 적어놨는데 경화제 보시면 주제. 제가 하나 꺼낼게요. 이거 보시면 여기 경화제 주제라 적혀있어요. 보이시죠? 경화제 주제, 경화제 주제, 경화제, 경화제 주제 이렇게 돼 있고요. 이건 좀 넣을게요. 그 다음엔 담을 통입니다. 통은 제가 샀는데 10칸이 돼 있어요. 색깔이 제일 이뻐서 샀는데 다음번에 더 큰 걸 실용적으로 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이건 베이킹소다입니다. 베이킹 파우더죠. 보시면 아니, 얘가 이만큼 꽉 차 있었는데 제가 좀 썼어요. 아무튼 베이킹소다, 베이킹 파우더 소다고요. 그다음 접시입니다. 접시인데 원래 이게 접시가 여러 개 있었어요. 근데 제가 이제 교환하고 그렇게 하다가 보니까 하나밖에 안 남았어요. 그래서 제가 주문했는데 아직 안 왔어요. 아무튼 접시고요.
그 다음은 제 파스텔입니다. 파스텔이 원래 정리가 잘 돼 있었는데 요즘에 정리가 귀찮아져서 이렇게 엉망이 돼요. 엉망은 아니지만 순서가 맞지가 않아요. 아무튼 파스텔이었고요. 아이클레이. 아이클레이 이름 보이시죠? 아이클레이를 보시면 제가 받은 거라서 이렇게 받았는데 안에는 하나도 쓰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는 소리 들리시면 소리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건 보시면 생물입니다. 나열시키기 전에 그냥 하나씩 빼서 설명해 드릴게요. 이건 고깃가루 같은 거예요. 갈색이고요. 설탕, 소금 표현, 검은콩 그런 거고, 아이고, 검은콩, 검은깨, 검은콩은 빻은 거예요. 검은깨죠. 파랑색, 하늘색은 그냥 색깔 낼 때 사용하는 거고요. 초록색은 파슬리 가루, 연두색은 파, 네, 그런 거고요. 분홍색은 역시 색깔 내는 거, 보라색, 포도? 네, 그런 거예요. 그 다음 노란색은 치즈가루, 빨간색은 고춧가루, 주황색은 뭐 오렌지가루? <laughs> 아무튼 그런 그냥 가루고요. 그 다음 짜잔, 물감입니다. 포스터 물감이라고 돼 있어. 여기 보시면 이 나비는 그냥 제가 심심해서 붙여둔 거예요. 보시면 하나씩 빨강, 주황, 노랑, 레몬, 황토색, 갈색, 파랑, 짙은 하늘, 짙은 녹색, 아이고 잠시만요. 초록, 연두, 고동, 남, 보, 자, 분, 검정, 하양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거실이라 가지고 TV가 있어요. 잠시만요. 제 뚜껑이 이거 소리 양해 부탁드릴게요. 아, 지금 집에 문을 열어가지고. 그 다음 토핑, 고칼 토핑입니다. 고칼 토핑과 뜯어쓴 토핑입니다. 뜯어쓴 토핑인데 뜯어쓴 토핑은 제 출전은 아니고요.
제 출처가 아니고 미니포유님 건데, 제가 미니포유님하고 가족 사이라 가지고 네, 그래서 같이 한번 만들었습니다. 이거 좀 이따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고칼 토핑부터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슬라이스 토핑이 됐어요. 보시면 나뭇잎 토핑, 제가 예뻐서 산 거예요. 다음 옆에 보시면 고칼 토핑, 딸기 토핑이에요. 딸기 토핑 아직 막대고요. 슬라이스가 아직 안 됐어요. 슬라이스 토핑이 되면 안 돼요. 그 다음 여기는 딸기 토핑과 토마토 토핑들이 있습니다. 동그란 건, 이런 거는 토마토예요. 그 다음, 아유 아파. 잘 안 열리네요. 이런 걸 보시면 얘네는 오렌지 토핑입니다. 잠시만요. 오렌지 토핑. 그 다음 이건 제가 가장 좋아하는 건데 오렌지 속이 보이는 그런 토핑입니다. 그 다음 수박과 딸기. 딸기는 왕딸기 하나밖에 없어요. 하고 사과 반조각 하나 있고요. 통딸기, 아니 통바나나예요. 죄송합니다. 통바나나 토핑 있고요. 이건 라임과 맛이 비슷한 레몬도 찾아보면 여기 보세요. 하나씩 두 개 있어요. 두 개 있고요. 키위도 있습니다. 키위 토핑. 그 다음 보면 잠시만요. 오렌지 토핑이 튀어나왔어요. 자, 여기 보시면 아이고 죄송합니다. 여기는 잠자리 나비 토핑이고요. 이건 제 동생이 줬어요. 이거 사촌 동생이에요. 자, 이걸 보면 소개해드릴게요. 통딸기입니다. 슬라이스가 아직 안 됐어요. 고칼 토핑이고요. 잠시만요. 리본 토핑. 아이고, 잠시만요. 리본 토핑. 아이고, 왜 이래? 아이고야, 왜 이래 안 잡히죠? 아, 하트 토핑. 하트 토핑이에요. 그 다음, 오렌지 토핑. 이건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자몽 같아요. 아무튼 어떤 토핑이고요. 이건 컵케이크, 컵케이크, 꽃, 컵케이크. 이거 또 도망간다. 잠시만요. 초점을 좀 맞출게요.
아무튼 컵케이크입니다. 컵케이크 토핑이고요. 얘는 하트 모양인데 하트인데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하트고요. 이건 컵케이크이고 이건 나비 토핑입니다. 나비 토핑. 나비 토핑. 자, 아이고. 일단 옆에 보시면 여기는 나비들이 모여있어요. 나비들의 모임 자리. 잠시만요. 왜 이래 안 되죠? 아무튼 나비 토핑들이에요. 오늘따라 초점이 잘 안 맞네요. 아이고, 이제 흘렸다. 잠시만요. 아이고, 다 흘렸어요. 잠시만요. 정리 좀 하고 올게요. 죄송합니다. 여기 보시면 꽃 토핑이 있어요. 보라색 꽃 토핑이고요. 여기는 장미 토핑, 장미꽃 토핑, 네, 장미꽃 토핑과 파란 꽃 토핑. 아이고, 이거는 초록 색깔 꽃 토핑들입니다. 그 다음 죄송해요. 뜯어 쓴 토핑 소개를 안 했네요. 이건 고기 토핑입니다. 고기 토핑이고요. 이건 망고. 이건 오렌지? 아무튼 오렌지 색깔. 근데 어떻게 사용하냐면요. 이걸 옆으로 해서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옆으로 눕혀서 이렇게 여기 끝부분을 하셔서 이걸 하셔서 위에 고명 같은 거를 올리시면 예뻐요. 제가 아직 해보진 않았지만 이번에 해볼 계획입니다. 이것으로 미니러브의 미니어쳐 용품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